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선택한다. 나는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더 발전한다. 나는 지금 필요한 모든 걸 갖고 있다. 나는 대체될 수 없는 브랜드다. 나는 뛰어난 머리를 갖고 있다. 나는 크리에이티브하다. 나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나온다. 나는 새로운 도전을 즐긴다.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걸 끌어당길 수 있다. 내가 상상하는 모든 건 현실이 된다. 나에게 불가능이란 없다. 나는 불안할 때 더 성장한다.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. 나는 결국 해내는 사람이다. 나는 언제나 현명한 선택을 한다. 나는 항상 긍정적이다. 나는 에너지가 차고 넘친다. 나는 자신감이 흘러넘친다. 나는 모든 문제를 쉽게 해결한다. 내가 곧 길이 된다. 난 언제나 여유가 있다. 나는 혼자일 때 가장 강하다. 나는 나만의 세계를 창조한다. 나는 모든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다. 나는 뭐든 빨리 배운다. 나는 내 삶의 선택권을 갖고 있다. 나는 남과 다른 가능성을 가졌다. 나는 사랑 가득한 사람이다. 나는 언제 어디서나 빛나고 아름다운 사람이다. 나니까 할 수 있다. 나니까 해낼 수 있다. 내가 내 인생의 정답이다. 나는 나를 믿는다. 곧 내가 주인공이 되는 시간이 커밍쏜.